예? 겨드랑이가 붙어 있지 않으면 무조건 힘이 들어가게 돼 있어. 그리고 상대 저항하잖아. 빼려고 노력해. 이게 상대한테 의식을 하게 되면 힘을 더 줘. 그럴 때 상대를 의식하면 더 힘이 막 들어가 버린다고. 내가 힘을 더 빼려고 노력해. 이 사람이 잡으러 온다고 해서 이 사람이 이렇게 막 물리적인 걸 막 움직여서 하려고 그러면 안 돼. 물론 그게 기본이긴 하지만, 그건 기초적인 거고, 움직일 필요가 없는 거지, 힘을 빼주면. 예. 진짜. 이게 나를 잡을 때 힘을 빼버리면 무조건 움직이게 돼 있단 말이야. 힘을 빼버리면. 이게 그냥 잡고 있어. 꽉 잡고 있어. 고정 상태 있어. 오케이. 고정 상태 있더라도 내가 힘을 빼면 움직이잖아. 내가 내려서 이게 이 사람 내려가는 게 아니라 내가 힘을 빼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라고. 또 이 사람이 지금 내가 여러분의 기본에 힘 빼는 것이 힘을 빼보면 기본으로 중력에 의해서 내려가잖아. 팔이 이렇게. 그지? 이게 기본이야, 이게. 이건 자연하고 일치시키는 거야. 근데 이제 호흡은 내가 역행도 가능하지. 힘을 빼는데 이 사람이 힘을 받아주면서 내가 호흡을 위로 올려, 오, 이러네. 딱 잡고 있어. 잡고 있는데 내가 힘을 빼주면 아래로 내려간 건 이건 기정사실이야. 이건 누구나 이해 가능하지. 그래서 이게 쉽다고, 이게. 그래서 이건 쉬워요. 근데 여러분들이 잘 안 되는 게 지금 여기서 힘을 뺐는데 이 움직임을 몸으로 그대로 연결을 못 시켜주고 있는 거지, 지금. 이 사람의 움직임, 그 조그마한 움직임을 몸으로 그대로 힘 뺀 상태에서 얘하고 못 맞추고 있는 거야. 끊어지는 거지, 그게. 그게 이제 여러분 잘 안 되는 거고. 자, 이 상태에서 내가 힘 빼는 것은 지금 이건 쉽잖아. 이해가 얼른 되지, 이건. 근데 이제 더 어려운 건 뭐냐. 이 사람을 띄우는 게 이제 어렵겠지, 더. 위에서 끌어올리듯이 해야 되니까. 만약에 내가 밑에서 이렇게 위로 올린다면 이해가 좀 된단 말이야. 근데 내가 위에가 있잖아, 지금. 근데 이 사람 중심이 위로 떠야 돼. 그래 무너지니까. 그럴 때는 이것으로 이렇게 하는 거야. 얘는 역시 똑같이 힘을 빼주는 거야. 똑같이 힘을 빼줘. 힘을 빼주면서 나는 그것을 이제 호흡으로 끌어올리는 거지, 이 사람을. 그래서 똑같이 아까 중력에 의존해서 힘을 빼주면서 이렇게 힘을 빼준다고. 빼주면서 동시에 다 보자. 힘을 빼주면서 호흡은 위로 이렇게 해주는 거지.
이게 이 호흡은 완전히 빼주면서 이렇게, 예, 신체적 구조는 중력에 맞게 힘을 완전히 빼줘. 그러면서 호흡은 뒤로 올려주는 거지. 그 다음에 이 사람 밑에서 받쳐. 그렇지. 못 내리게 받쳐.
못 내리고.
못 내리게 받쳐. 오케이. 이 받쳤어, 지금. 그러면 이건 이제, 예, 물리적으로 내리려고 하면 어려워. 이건 이제 중력의 한계를 느끼는 거야. 아까하고 똑같이 하는데, 이제 그냥 단순히 몸의 힘만 빼는 게 아니라 몸의 힘을 빼면서 호흡도 아래 깊숙이 내려버린 거지. 물리적인 어떤 신체로 이렇게 힘으로 내리는 것하고, 이게 신체가 가해지고 있는 거지. 근데 신체로 가하지 않고 내 호흡, 얘는 힘만 빼주고, 아까는 힘을 더해가지고 같이 눌러버렸단 말이야. 신체적, 물리적인 것과 같이. 근데 이 물리적인 것은 관여를 안 해요. 힘만 그냥 나 스스로한테 힘만 빼는 거지. 그리고 호흡을 내렸는데 이 사람이 훨씬 더 압박감을 느낀다. 그래서 가끔씩 보이잖아. 한 손 양손 잡기. 오케이. 그대로 앉아있어. 이 사람을 데려가기는 어렵다, 물리적으로. 신체적으로는 어렵지만 여기서 호흡으로는 들리네. <laughs> 호흡으로는 쉬워요. 내 호흡을 위로 등 뒤로 저기 목 밑으로까지 끌어올리듯이 이 사람 호흡도 열이 끌어올린다는 상상력을 갖는 거예요. 옮기면서 나만 상상하면 안 돼. 이 사람의 등 뒤쪽도 같이 상상을 해줘야 돼요. 그래서 내가 일치감이, 이렇게 일치감이 같이 와줘요. 근데 여러분 보기에는 내가 안 움직인 것처럼 보이잖아. 다시 내가 호흡을 위로 올리면서 저 사람 호흡까지도 끌 거란 말이야. 방금 전에 했던 거 있잖아. 호흡. 와버리네? <laughs> 겨루기 싸움 같은 거 할 때 막 이런 거 보여준단 말이야. 그러면 미니까 얼른 땡겨가지고 뭘 한다, 막 이렇게 한다고. 이렇게. 자. 할 수는 있어. 할 수는 있어. 근데 이런 느낌하고, 이런 느낌하고, 오케이? 이런 느낌하고 어때? 느낌이 완전 다르지. 땡겼다 던지는 것은 엄청난 순간적인 어떤 그 경직성의 스피드로 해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이건 느릿하게 하잖아. 근데 이 사람이 지금 내가 알고 있잖아, 기술을. 그지? 오케이. 근데 어때? 쭉 끌려와 버리지. 아무튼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것이 이렇게 전부 다 응용이 돼버립니다. 호흡법이란 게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호흡법 뭐냐? 어떤 형식이 사라져버리는 거지. 어떤 형태가 사라져버리는 거지. 그래서 호흡법을 할 때 자기 신체를 늘 이완시키고 부드럽게 만들어서 호흡이 잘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고, 그 호흡과 자기 신체의 그 어떤 리듬과 박자가 일치감이 들게끔, 일체화되게끔, 서로 조화롭게 움직일 수 있게끔 훈련시키는 거예요. 그걸 우리는 자연스럽다라고 이야기하죠.